안녕하세요. 블루힐입니다. 오늘은 지금 제약바이오가 순항하고 있는 가운데 좋은 자리에 눌려있는 종목 하나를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종목명은 젠큐릭스고요. 이제 뭐 분자진단 관련된 뭐 액체생검 기술력 가진 분자진단, 그다음에 이제 암, 뭐 예후 진단, 뭐 주로 이제 그런 걸 하는 업체입니다. 작년 가을 이후부터 이제 기사를 보면 자궁 내막암 검사 식약처 제조 허가, 그다음에 이제 차세대 염기서열 분석 공동 연구 개발, 그다음에 자회사 유방암 예후 계측 장비, 예후 예측 장비 FDA 승인, 그다음에 대장암 동반진단 검사 이제 건보 적용, 그다음에 이제 유전자 가위 기술 뭐 내년 시작 식약 올해 이제 식약처 허가 예정, 폐암 동반진단 제품 호주 판매 허가 획득, 그다음에 이제 AI까지 포함해가지고 이제 그 AI 암 진단 기술도 이제 그 시행을 한다 하고요. 그래서 이제 저희 보시면 주가가 이제 9월 달에 이제 급등을 했는데 이때가 이제 AI 관련된 테마로 같이 엮이면서 이제 상승을 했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올해는 암진단 제품 매출 이제 확대 예정이고 자궁 내막암 검사 평가 유예 신기술 선정, 그 다음에 이제 유방암 환자들이 항암 치료 필요 여부가 가장 큰 여부인데 그 조기 진단을 통해 가지고 예후 진단을 통해서 그런 부분들이 이제 선행이 될 수 있다고 하면 참 그 효율적인 것 같고요. 그다음에 이제 최근에 보면 HLB 파나진하고 MOU를 맺었는데 HLB 그룹하고 젠큐릭스하고 이제 그 지분 스왑을 했거든요. 그러니까 어찌 보면 나중에 HLB 쪽으로 이제 통합될 수 있는 그 가능성도 약간은 있어 보이기도 하고, 물론 이건 이제 약간의 셀레발일 수도 있지만 그 이제 주봉을 보시면은요, 계속 코로나 전후에 이제 상승을 했던 그 쌍봉을 찍고 나서 쭉 하락만 했는데 이후에 저점은 잡고 이제 추세선을 살짝 돌리는 듯 하다가 최근에 다시 살짝 눌리고는 있습니다. 근데 거래가 많지 않고 그다음에 이제 바이오 쪽으로 그 자금이 좀 돌아주고 수급이 돌아준다면 올라주지 않을까 하는데요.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때는 AI 그 암진단 관련해 가지고 이제 그때 급등을 했고, 11월 달에 올랐던 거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자회사 FDA 승인으로 이제 상한가를 가고 이제 그 거의 뭐 3, 4거래일 동안 일주일 동안 불을 뿜었는데 이후에 이제 거래 없이 지금 눌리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지지선들을 장기 편성들을 다 지금 깨고 내려가 있는 상태긴 한데 현재 가격은 뭐 이제 거의 물론 약간 밀리더라도 그 뭐 더 이상 막 심하게 밀릴 정도까지는 아니라고 봅니다. 그래서 여기서 수급 한 번만 들어주면 장대 양봉 정도 하나 나와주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한번 체크해 볼 만한 종목이어가지고 간단히 소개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